그냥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 우리 평범한 일상의 이야기들을 수다로 떨고 그리고 조금 생각해보는 그 누나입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컴퓨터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는 게 피곤해서 집 밖을 나섰습니다. 겨울이라 추워서 문을 꽁꽁 잠그고 있었더니 집 안 공기가 탁한 거예요. 밖을 나가니까 참 상쾌하더라고요. 특히 새벽 공기는 아주 좋더라고요. 모든 걸 다 돈으로 사고 파는 세상이지만 아직까지 돈 안 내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새벽 공기가 아닐까라고 봅니다. 집안에만 있다가 밖을 나가면 어, 너무 밖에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야, 밖에 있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감탄하죠. 그러다 밖에서 하루 종일 사람들 만나고 일하고 이제 지치고 피곤해서 집안에 들어가면 또 이러죠. 야, 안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 <laughs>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매번 좋습니다. 밖에 있어서 좋고 안에 있어서 좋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는 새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곳이라서 좀 조용합니다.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뒷산을 올랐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그 산이 엄청 큰 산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야트막한 산이더라고요. 그 둘레길을 이렇게 천천히 걷고 있는데 공기는 신선하고 상쾌하고 여기저기서 새들이 지저귀는데 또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참 좋더라고요. 아, 산책이 이렇게 좋구나 라고 하면서 산책이라는 시가 떠오르더라고요. 서한나 시인의 시인데요. 제가 한번 읊어볼게요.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책. 꽃이 피고 나비가 날고 사람과 산과 강물이 함께 걸어가는 세상에서 가장 싱싱한 책. 이런 시예요. 저는 여기다 한 줄 더 붙이고 싶더라고요. 나, 오롯이 나 홀로 있을 수 있는 책이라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잠시도 홀로 있을 수가 없어요. 혼자 있게 내버려 두지를 않아요. 집구석에 혼자 있다 그래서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인터넷 세상에서 마구마구 떠듭니다. 야, 이거 좋은데 이거 좀 살래? 에이, 저것보단 이게 더 좋아. 이거 사. 심지어는 가격 비교 사이트까지 있잖아요. 여러 가지 다 모아두는. 그리고 포털 사이트를 열면 선정적인 기사로 저를 막 유혹합니다. 요거 한번 읽어봐. 궁금하지 않아? 라고 하고서요. 그래서 그걸 띠딕 하고 누르면 <laughs> 누르고 기사를 다 읽고 이렇게 기사를 쭉 위로 올리면 밑에 댓글들이 막 달리잖아요. 내 말이 맞아. 그런 개소리를 하고 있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뭐 이러면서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나요. 머리가 너무 시끄럽습니다. 굳이 이런 인터넷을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카톡에서 지인들이 단톡방에서 띠딕 카톡 그러고 뭘 보내잖아요. 야, 이거 재밌는데 한번 볼래?
야, 이거 충격적이지 않니? 한번 봐봐 라고요. 이놈의 세상은 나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나 홀로 두지 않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전 세계인이 하나가 된 인터넷 세상, 플랫폼 세상은 우리가 뭘 궁금해하면 즉각적인 답을 줍니다. 커피 자판기에 우리가 동전 넣고서 버튼 찍 누르면 커피가 나오잖아요. 이런 것처럼 궁금한 것이 있으면 검색창에 쓰잖아요. 그럼 바로 알려주잖아요. 깜짝 놀래요. 아니, 나처럼 이런 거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었네. <laughs> 그쵸? 근데 이게 꼭 좋기만 한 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뭔가 이렇게 궁금한 것이 있어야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펴잖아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 생각할 시간을 안 주는 거예요. 답을 바로바로 주니까. 친구랑 영화 얘기를 하게 됐어요. 얘기하다가 친구가 장황하게 그 영화에 대해서 너무 재밌었어 뭐 이러면서 얘기하다가 어떤 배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나왔던 주인공 배우. 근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나 봐요. 그래서 야, 그 있잖아. 키 크고 지난번에 땡땡땡 영화에서도 나왔던 그 배우. 그것만 가지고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몰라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봐. 그랬더니 에이, 안 되겠다. 인터넷 찾아보자. <laughs> 그러면서 검색창에다 딱 비슷한 말을 치니까 그 배우 이름이 착 나오면서 그 배우가 출연했던 모든 영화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이런 인터넷 세상에 우리한테 생각할 시간만 안 주는 걸까요? 우리의 느낌도 뺏어 갑니다. 우리가 느낄 시간이 없어요. 그 우리 예전에 젊은 시절에 사랑했던 연인들 있잖아요. 그 남자, 그 여자에 대해서 가끔 일상에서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고 뭐 이럴 때 생각하잖아요. 추억하잖아요. 그러면서 정지영 시인이 이야기한 것처럼 얼굴 하나야 손바닥으로 폭 가리면 되지만 보고 싶은 마음 호수만 하니 눈 감을 수밖에. 이런 시를 생각하면서 눈물을 주르르 흘리기도 하고 그런 기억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요즘엔 어떻게 해요? 젊은 시절 뜨겁게 사랑했던 그 남자 그 여자가 언뜻 떠오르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그 시절을 추억하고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SNS, 페북이나 인터넷 뒤져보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남자 그 여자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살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얼굴까지도 볼 수 있잖아요. 요놈의 인터넷 세상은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마저도 뺏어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노해 시인이 이런 시를 썼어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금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적게 생각한다. 그만 배우기, 생각하기. 우린 지금 너무 많이 생각하고 너무 적게 느낀다. 그만 생각하기, 더 느끼기.
우린 지금 너무 많이 표현하고 너무 적게 살아낸다. 삶을 살기, 나를 살기. 여러분, 지금 살고 계시는 거 맞나요? 지금 우리가 사는 디지털 세상의 어두운 면을 그린 영국 드라마 블랙미러에서 스미더린이라는 편이 있어요. 그거는 에스엔에스에 과몰입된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을 그린 건데요. 주인공 크리스토퍼는 스미더린이라는 앱, SNS 앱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자기 애인하고 같이 엄마 집에 갔다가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오는 도중에 그 스미더린 앱에서 띠딕 하고 뭐 이제 알람이 이제 울린 거죠. 나 좀 봐줘, 나 좀 읽어줘 라고 한 거죠. 운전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궁금해서 그것을 누르고 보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애인이 죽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에스엔에스의 문제점에 대해서 심각하게 느끼고, 특히 이 스미더린을 만든 사람이 문제다, 이게 이렇게 생각하고서 스미더린의 대표를 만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만나고자 했던, 만나고 싶어 했던 스미더린 회사의 대표 빌리 바우어는 그 시간에 이 세상 사람들과의 소통을 끊고 저 먼, 이게 통신이 되지 않는, 통화가 되지 않는 오지에 가 있었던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잠시도 쉬지 않고 떠들고 듣고 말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는 본인은 정작 십 일간 묵언 수행을 하기 위해서 오지에 가 있더라고요. 천신만고 끝에 주인공과 스미더린의 대표 빌리 바우어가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이 주인공은 하소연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가 만든 이런 것 때문에 내 애인이 죽었다. 그랬더니 그 빌리 바우어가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만든 거지만 자기도 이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고요. 이제 우리에게는 해독이 필요한 것 같아요. 건강해지기 위해서 온갖 야채를 삶아서 주스로 갈아서 먹는 이런 해독 주스처럼 디지털 해독, 디지털 비접속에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집 밖을 나가서 나 홀로 만나는 시간, 산책이 바로 그런 디지털 해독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봅니다. 참새 엄마하고 딸하고 전기줄에 앉아서 넓게 펼쳐진 들판을 보며 서로 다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허수아비가 서 있었어요. 엄마, 저거 허수아비야 사람이야? 잘 모르겠다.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엄마가 이야기합니다. 야, 이 바보야. 저게 어떻게 사람이야 허수아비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야, 손에 스마트폰 안 들고 있잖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다들 인간 맞으시죠? 이상 그누나의 김영미였습니다.